막상 주말이 되면 자느라 바쁘죠. 피곤해요.
거짓말쟁이라고 그러죠. 간다고 해놓고 또 안 간다.
맨날 일을 해야 되니까 핑계 같지만 또 그렇게 되네요.
아빠는 5002번 에버랜드행 광역버스 기사입니다. 하루에 5번 꼭 에버랜드에 가십니다. 하지만 가족들과는
그때는 유치원 때였죠. 전 지금 대학생이고.
새벽에 어렸을 때는요, 나오면 자요. 들어가면 자요. <laughs> 요즘은 애들이 더 바쁘더라고요. 저보다.
아빠가 바쁘셔가지고 같이 못 노는 거에 좀 서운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제가 더 바쁘다 보니까 아빠랑 좀 더 멀어진 것 같아요.
왜 늘 함께 못 놀아줬나 싶어요.
아니요, 모르세요. 그러겠죠? <laughs>
이번 정류장은 에버랜드입니다. This stop is Everland.
아빠, 나 희주.
어?
내가 요즘 너무 바쁜 척했지? 미안해. 아빠 닮아서 나 완전 무뚝뚝하고 표현도 못하고 그런 거 알잖아. 근데 사실 난 아빠랑 대화도 많이 하고 여행도 많이 가고 싶어. 자, 그럼 오늘 하루 피곤해했던 것도 나한테 괜히 미안해하던 것도 다 버스에 두고 이번 정류장에서 내려주세요. 아빠!
뭐해?
떠들고 웃고 소리치고 정말 이곳에 함께 오고 싶었던 건 아빠였을지도 모릅니다.
너무 고맙다. 어, 평생 아마 잊지 못할 거야.
아빠가 이렇게까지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. 아빠 사랑해요.
아빠는 내일도 모레도 에버랜드에 오실 겁니다. 하지만 이제는 그냥 정류장이 아니라 딸과의 추억이 가득 담긴 특별한 곳이지 않을까요? 당신에게 봄을 선물합니다. 에버랜드.